제가 김치 하나 맛을 볼게요. 좀 작은 걸로 좀 잘라서. 음, 정말 맛있습니다. 적당히 익었고요. 잎, 잎도 하나 조금 뜯어서 먹어볼까요? 이 정도. 아삭아삭 씹히는 소리 들리신가요? 매콤하면서 살짝 달콤하면서 아주 입맛을 확 당기는 그런 맛이네요. 안녕미미와 동네사위님, 늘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성힐링티비의 심은우입니다. 오늘은 알타리 김치 언박싱 하겠습니다. 이 김치는 결손가정 어린이를 돕기 위한 협력 프로젝트 안녕미미와 경영푸드에서 함께 만든 김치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수익금의 일부는 이렇게 결손 가정 어린이를 돕기 위해서 쓰여진다고 하니까 제가 좋은 뜻으로 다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구입한 알배기 배추 겉절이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지금 벌써 이 주가 지나서 이제 김치는 거의 다 먹고 다시 이제 알타리 김치를 구입하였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알타리 김치는 일 점 팔 킬로그램이고요. 일 점 팔 킬로그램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알타리 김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제가 스티로폼 박스에 둘러진 테이프는 미리 조금 떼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알타리 김치 얼음주머니에 양쪽 들어있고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서 제가 이 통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플라스틱 김치통에 담아서 왔고요. 속에는 이렇게 다시 비닐이 묶여서 이중 포장 안전하게 왔습니다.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빨갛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모든 재료는 국내산을 썼고요. 지난번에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알배기 배추 겉절이. 그래서 제가 믿고 또 샀습니다. 저희는 매번 김치를 사 먹기 때문에 진짜 좋은 것을 알게 돼서 기뻐요. 잠깐만 제가 소분해서 통에 담아놓고 김치냉장고 넣어놓고 먹을 거예요. 통을 잠깐 가져올게요. 김치 주문하고 이틀 후에 받았습니다. 이렇게 담는데 맛있는 김치향이 훅 올라오네요. 요즘처럼 비 자주 오고 습한 날, 여름에 알타리 김치에 밥 먹으면 맛있겠죠? 이렇게 두 개 소분에 담았고요. 이만큼 김치 국물이 조금 나왔네 이번에는요. 김치 국물은 버릴 겁니다. 좀 닦아서 뚜껑을 닫아 볼게요. 오늘 언박싱한 알타리 김치는 유튜브 채널 안녕미미와 동네 사이에서 보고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전체 중량은 일 점 팔 킬로그램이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중에서 일부는 결식 아동을 위해서 쓰여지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쁜 마음으로 늘 여기서 구매를 하게 되네요. 안녕미미와 동네사이님 늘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늘 고맙습니다. 이렇게 두 통이나 나왔어요. 이렇게 가득. 이제는 김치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을 겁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